야, 이거 일주일에 배추셋 영상을 두 개나 만드니까 생각보다 힘드네요. <laughs> 반갑습니다. 채널 카프리입니다. 아, 그냥 천천히 올릴 걸 그랬나봐요. 아무튼 이번 배추셋은 사이버다크 덱입니다. 뭐 요번 수트가 사이버류라고 거창하게 나왔지만 내용물을 보면은 사이버다크 강화에 곁다리로 좀 사이버 드래곤이 껴있는 느낌이라 저는 덱을 짜신다면은 사이버다크 쪽을 더 추천드리고 싶네요. 영상 시청에 앞서 배추셋 덱은 한정된 가격으로 구축해야 하는 만큼 완벽한 덱 레시피는 아니며 가격은 추후에 변동될 수 있음을, 야, 거봐, 이거 또 올랐다니까. 배추셋 사이버다크 덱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덱 타입은 운영입니다. 근데 이거 에이스 몬스터인 사이버다크 엔드 드래곤을 소환하기 위해서는 공정이 좀 필요해서 전개도 하셔야 됩니다. 어렵지 않은 전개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영상에서 조금 이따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플랜은 상대가 발동하는 효과를 받지 않는 고타점 연속 공격 몬스터인 사이버다크 엔드 드래곤으로 전투를 하여 승리하거나 하급 사이버다크 몬스터들로 전투하여 승리하면 되겠습니다. 등장 제품은 팔월 십일에 발매한 사이버류파의 후계자에서 다수의 카드가 수록되어 있으니까 이 structure를 세 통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강력한 에이스 몬스터 위주의 듀얼을 하고 싶으신 분, 아니면 제넥스를 보면서 헬카이저의 badass한 모습이 멋있다는 분들 한번 돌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키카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사이버 스트럭처 커버 몬스터 사이버 다크 엔드 드래곤입니다. 일러스트와 같이 사이버 다크 드래곤과 사이버 엔드 드래곤을 융합해서 꺼낼 수 있지만 이 방법은 조금 번거롭고 사이버 엔드 드래곤을 장착한 사이버 다크 융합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해서 특수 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약식 소환법을 주로 사용합니다. 이 카드는 상대가 발동하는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제거 카드가 발동 효과이기 때문에 이 카드를 파괴하거나 제외할 수 없습니다. 어렵게 소환한 만큼 그에 걸맞는 든든한 내성이네요. 다만 지속 효과 내성이 없는 게 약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스킬 드레인이나 블러디 같은 무효와 지속 효과가 있다면 공격력 오천에 깡통이 되고 말죠. 아, 근데 이게 이 카드만의 약점이라고 하기에는 좀 억울한 게 솔직히 쓰드맞고 강한 몬스터가 어딨습니까? 예? 그 사람의 약점은 머리와 몸을 잘라서 떼어놓는다가 아니잖아요. 떼어냈는데 살아있는 놈이 센 놈이지. 두 번째 효과는 서로의 묘지에서 몬스터 한 장을 장착하는 효과입니다. 상대 묘지도 건들 수 있기 때문에 묘지 견제도 가능하지만 한 턴에 한 장 가져오는 걸로는 뭐 그렇게 큰 재미는 보기 어렵고 내 묘지에서 어태치먼트 사이버언이나 클로 등을 장착해서 이득을 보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효과는 이 카드에 장착된 카드 수만큼 battle phase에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효과와 연계하여 연속 공격을 할 수 있지만 스스로 한 턴에 한 번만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조가 없다면 등장한 턴에는 연속 공격이 불가능합니다. 이는 사이버다크 인베이전이나 유니온 캐리어로 장착 카드를 달아줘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어, 뭐 개인적인 욕심이긴 한데 permission 효과 하나쯤 달렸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그렇더라도 국밥 같은 효과 내성에 높은 타점에 연속 공격 효과까지 오랜만에 나온 공격 일변도의 에이스 몬스터라서 아주 마음에 드는 몬스터입니다. 다음은 사이버다크 덱의 서치를 책임지는 서치 카드들입니다. 먼저 사이버네틱 호라이즌부터 알아봅시다. 패와 덱에서 각각 한 장씩 드래곤족이거나 기계족인 사이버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고 발동할 수 있습니다. 이때 버리는 몬스터의 속성은 서로 달라야 합니다. 패에서 빛속성 사이버 드래곤을 버렸다면 덱에서는 어둠 속성 사이버다크나 땅 속성의 사이버 오우거 뭐 이런 식으로요. 근데 뭐 오우거 넣을 사람이 있나? 서치 효과도 무난하게 좋지만 액덱 몬스터를 덤핑할 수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사이버 엔드 드래곤을 덤핑하여 사다겐 소환에 밑준비를 할 수 있고 이터니티를 덤핑해서 융합 몬스터에게 내성을 부여할 수 있죠.
사이버다크 월드는 묘지에서 중복되지 않는 사이버다크 몬스터를 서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효과로는 사이버다크 몬스터를 추가로 일반 소환시켜준다는 점인데 일소권이 꽤 중요한 싸닥에서는 정말로 필요하던 효과입니다. 세 번째 효과는 사이버다크 몬스터들의 장착 효과를 상대 묘지까지 넓혀주는 효과입니다. 다만 장착 범위만 늘려주지 종족 제약을 풀어주지 않기 때문에 상대가 드래곤이나 기계족을 쓰지 않는다면 뭐 자주 볼일 없는 효과입니다. 그 외에도 사이버다크 마법 함정을 서치해주는 클로도 있습니다. 그간 사이버다크 함정은 아예 없었고 마법도 크게 메리트가 없었는데 호라이즌과 월드 등 이번 신규 지원 마함이 좋아서 덩달아 떡상한 카드죠. 사이버네틱 호라이즌은 사이버다크로도 취급되기 때문에 클로로 문제없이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이버 드래곤 코어 또한 일반 소환으로 사이버나 사이버네틱 마법 함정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사이버다크 마함도 모두 서치할 수 있습니다. 사이버다크 키메라는 마법이나 함정을 한 장 버리고 덱에서 파워본드를 서치한 후에 융합 시 한 번만 묘지도 소재로 사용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전에 배추셋 사이버에서는 파워본드를 서치하여 턴키를 낸데 줄이겠다면 사이버다크에서는 전개의 다리를 놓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깡파워가 아이덴티티인 파워본드를 전개 파츠로만 사용해야 된다는 점 때문에 개인적으로 좀 아쉽지만 사이버다크 엔드를 뽑아보시면 그 마음이 싹 가실 겁니다. 이번 효과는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때 중복되지 않는 사이버다크 몬스터 한 장을 덤핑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를 링크 소재로 사용하면 능동적으로 덱에서 사이버다크 몬스터를 덤핑할 수 있죠. 마무리로 사이버다크 혼, 엣지, 킬, 삼형제 짤막하게 훑고 가겠습니다. 공통적으로 묘지에서 삼 레벨 이하 드래곤족을 장착하여 장착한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타점을 올리는 효과를 가졌습니다. 그 밖에 혼은 관통 데미지, 엣지는 직접 공격, 킬은 번 데미지 효과를 발동할 수 있으나 다들 듀얼을 그렇게 역전시킬 만큼 강력한 효과는 아니기에 아 그냥 뭐 이 정도만 있다 정도로만 <laughs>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요새 사이버다크 타점을 올리기가 좀 쉬워서 엣지의 직접 공격이 무시 못할 만큼 강해졌기 때문에 이걸로 재미를 좀 봤습니다. 자, 그럼 사이버다크의 에이스 몬스터 사이버다크 엔드 드래곤을 꺼내는 전개 보여드리겠습니다. 필요패는 사이버다크 클로 한 장, 사이버 몬스터 한 장, 마함 아무거나 한 장입니다. 어라? 이 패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예, 맞습니다. 저번 배추셋 사이버 편이랑 좀 비슷하죠? 파츠만 바꾸면 사이버던 사이버다크던 에이스 몬스터를 꺼낼 수 있다니 이게 진정한 갓지원 아닐까요? <laughs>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클로를 버리고 사이버다크 호라이즌을 서치합니다. 호라이즌을 발동해서 각각 패와 덱에서 코스트를 지불한 뒤에 덱에서 사이버 드래곤 코어를 서치하고 액덱에서는 사이버 엔드 드래곤을 덤핑합니다. 이때 패에서 어둠 속성 사이버가 있어서 덱에서 빛속성 사이버 몬스터를 덤핑해야 된다면 어태치먼트 사이버언을 덤핑해주세요. 코어를 일반 소환하고 사이버다크 월드를 서치한 후에 월드를 발동해서 이번에는 덱에서 캐논을 서치합니다. 캐논을 버리고 덱에서 사이버다크 키메라를 서치합니다. 월드의 효과로 키메라를 일반 소환하고 패에서 마법이나 함정카드 한 장을 아무거나 버리고 덱에서 파워본드를 서치합니다. 그럼 필드 위에 코어와 키메라가 남아있죠. 이 둘을 이용해서 유니온 캐리어를 링크 소환합니다. 이때 키메라가 묘지로 보내지면서 이번 효과를 발동해 덱에서 사이버다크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주세요. 키메라의 효과로 이번 턴 한 번만 묘지 융합이 가능해집니다. 파워본드를 발동해서 전개 중에 묘지로 보내진 사이버다크 몬스터 다섯 장을 제외시켜줍니다. 이 루트는 최소한의 패로 꺼내는 루트이기 때문에 패나 필드에서 사이버다크가 추가로 있다면 걔네들도 융합 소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장을 융합하여 사이버 다크니스 드래곤을 불러옵니다.
사이버 다크니스 드래곤의 효과로 호라이즌으로 덤핑한 사이버 엔드 드래곤을 장착시켜줍니다. 사이버 다크 엔드 드래곤의 약식 소환법은 엔드를 장착한 십 레벨 이하의 사이버 다크 융합 몬스터를 릴리즈하는 것인데, 필드에는 사이버 다크니스 드래곤이 사이버 엔드 드래곤을 장착하고 있으므로 소환 조건이 충족됩니다. 다크니스를 릴리즈하여 액덱에서 사이버 다크 엔드 드래곤을 소환합니다. 마지막으로 유니온 캐리어의 효과로 사이버 다크니스 엔드 드래곤에 드래곤 버스터 블레이드를 장착시키고 사다겐의 효과로 묘지에서 어태치먼트 사이번을 장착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완성되는 필드는 공격력 육천육백에 발동 효과를 받지 않는 더블 어택이 가능한 에이스 몬스터 한 장, 그리고 상대는 드래곤 버스터 블레이드의 이 번 효과로 인해 액덱이 봉인당합니다. 전개법이 자칫 복잡하고 좀 어려워 보이지만은 중요한 포인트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호라이즌으로 사이버 엔드 드래곤을 묘지로 보낸다. 두 번째, 키메라의 효과로 파워본드를 서치한 후에 묘지 자원까지 싹 털어서 사이버 다크니스 드래곤을 소환한다. 자, 그럼 리플레이 보시면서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될지 한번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사이버 다크 엔드 드래곤 소환법입니다. 알려준 전개랑 바로 달라버리죠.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 두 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호라이즌으로 엔드를 묶는다. 두 번째, 키메라로 본드 서치하고 다크니스를 소환한다. 자, 이런 식으로 소환을 하면은 공격력 육천, 발동 효과 내성, 거기다가 상대 액덱까지 봉인하는 완전 생물 에이스 몬스터가 나옵니다. 마치 늠름한 저그 영웅 같구나. 상대는 백룡덱, 깡파워로 이름이 높은 덱이지만 타점 육천을 넘기려면 누메론 정도를 꺼내야 될 텐데 드래곤 버스터 블레이드로 인해 액덱이 막히고 오로지 main deck gimmick으로만 이 카드를 뚫어야 합니다. 아쉽게도 아백룡과 레비오니아의 파괴 효과는 발동이기 때문에 먹히지 않아서 결국 뚫지 못하고 상대는 서렌을 칩니다. 다음 덱은 리리컬 루스키니아입니다. 제가 항상 역설하는 게 뭡니까? 이 딱지 게임 상대 피 빼는 게임입니다. 상대가 난공불락의 성을 만들었다고 한들 그 성에 살고 있는 영주를 죽이면 그 전쟁은 제가 이기는 거죠. 마찬가지로 상대의 필드를 묶어버리고 액덱 소환을 막은 후에 상대 명치를 계속해서 쭈시면 <laughs> 결국 제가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법칙이지만 정말 유효한 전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듀얼 인생에 있어서 꼭 가슴에 새겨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이버다크 엔드 드래곤 전개에서 가장 중요한 점 두 개 말씀드렸죠. 사이버 다크니스를 꺼내는 거는 뭐 막말로 패에서 사이버다크 다섯 장 쥐고 있으면은 파워본드로라도 몸 비틀어서 꺼낼 수 있는데 사이버 엔드 드래곤을 덤핑하는 게 막혀버리면 도저히 답이 없습니다. 애초에 패 한 장 버리고 이 대일 교환하는 호라이즌인데 우라라한테 막히면 너무 아프고 그냥 무난하게 그냥 상감한테 밀렸습니다.
높은 타점, 발동하는 효과도 받지도 않고 더블 어택까지 가능한 최흉, 최악, 최강의 기계종 융합 몬스터, 그 이름도 늠름한 사이버 럴커시보 사이버 다크 엔드 드래곤. 하지만 이 녀석 아시다시피 permission 효과가 전혀 없습니다. 마부요원이랑 듀얼하다가 강력한 내성만 믿고 좀 방심을 했었는데 암드 드래곤이 공격력으로 압도할 줄은 생각을 못했습니다. 야, 함떠 다시! 마지막으로 추가하면 좋을 카드 추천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카드는 솔직히 스트럭처에서 전부 받았다고 생각해서 패트랩 정도 추가한다거나 함떡으로 가신다면 여타 메타 함정들을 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강력한 에이스를 필두로 듀얼을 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현재 구축법에서 뭐 패트랩만 좀 섞어볼 생각입니다. 제가 사이버다크 덱을 십사 년 전인가 처음 잡아봤습니다. 사 레벨 몬스터가 공격력 이천오백을 찍는 데다가 관통에 직공에 번 데미지까지 전투에 도움을 주는 효과들도 있고, 사이버다크 드래곤은 홀리 맨 공뻥 효과에다가 묘지 몬스터만큼 공격력이 상승하니까 제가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었겠죠. 추가로 저는 여기다가 호루스의 흑염룡 또한 넣었는데 사이버다크 드래곤으로 호루스 레벨 팔을 장착하면 필드 위에 호루스가 있으므로 마법을 발동할 수 없다고 말하면서 동네 듀얼킹을 만들어준 덱입니다. <laughs> 아, 이거 추억 이야기를 먼저 할 걸 그랬나? 뭐 아무튼 저로서는 애착이 굉장히 많은 덱이기도 하고 재밌는 덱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꼭 돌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치스!